네, 정황근입니다. 국민의힘에서 인재로 영입해 주신 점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산업부 장관 방문규입니다. 인재 영입해 주신 인재영입위원회 위원장님 이하 위원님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석열 정부 초대 여성가족부 차관을 지냈던 이기순입니다. 오늘 이렇게 인재로 영입해 주신 비상대책위원회 한동훈 위원장님과 이철규 위원장님을 비롯한 윤재옥 원내대표님.
네, 전 기획재정부 2차관 김한섭입니다. 31년 전 공무원 첫 출근하던 그런 떨림과 두려움이 오늘 다시 느껴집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온 것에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박상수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선우희 작가의 한 40여 년 전 칼럼을 하나 읽었습니다. 우리는 이렇지만 너희들만큼은 우리나라는.
네, 안녕하십니까. 처음 인사 올립니다. 박충권입니다. 저는 탈북민입니다. 또 동시에 대한민국 청년이자 한 분야의 전문성을 갖춘 공학도입니다.
네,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비대위원장님 그리고 원내대표님 그리고는 인재영입위원장님 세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
안녕하세요. 국민인재 윤도현입니다. 저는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자룡 변호사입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한 달 전에 영입이 됐었는데 사실 그때는 저로서는